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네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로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스무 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열다섯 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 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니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이백칠십육 명이더라.
네, 사랑하는 큰숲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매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바울이 예, 로마로 가는 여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 본문을 보게 되면 이제 무라시에서, 어, 배를 타고 예, 이탈리아행, 이탈리아죠. 이탈리아행 배였던 알렉산드리아호를 타고 예, 떠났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본문을 보니까 그 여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뭐 광풍으로 인해서, 어, 배가 뭐 나아가지도 못하고 거의 뭐 죽을 위기, 배가 침몰할 위기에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배에 있던 짐을 다 던져버리고 또 그것도 안 되니까, 어, 이제 배의 기구들, 네, 이건 항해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들이지만, 어, 어쨌든 지금 거의 배가 침몰 위기에 있기 때문에 이것마저도 다 바다에 던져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렇게 겨우겨우, 그렇게 겨우겨우, 어, 이제 배가 유지되고 떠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데 뭐 때마침 또 이제 별도 보이지가 않는 상황, 별도 보이지 않고, 어, 풍랑은, 큰 풍랑은 계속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네, 이런 상황, 정말 그래서 모든 사람이 구원의 소망을 가질 수가 없는, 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이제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 것이죠. 어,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다라고 나옵니다. 네, 뭐 배가 뒤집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뭘 음식을 챙겨서 먹을 그런 여력이 없는 것이죠. 근데 그게 여러 날 동안 계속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때 바울이 사람들 앞에 서서 갑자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어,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그 그레데에서 바울이, 어, 지금은 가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했었는데, 어, 바울의 말을 듣지 않고, 네, 선원들의 말을 듣고 출발했었죠. 그때 내 말 듣고, 어, 이렇게 나오지 않았더라면, 어, 이런 타격과 손상을 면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데 이제는 안심해라. 왜냐하면, 어, 너희 생명은 아무도, 어, 잃지 않을 것이다. 어, 다만 배만, 어, 망가질 것이다. 배만 파손될 것이지 아무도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 근거는, 어, 밤중에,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예, 천사죠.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셨는데, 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그러니까 너는 여기서 죽지 않는다. 네, 가이사한테 가서 로마까지 가서 가이사 앞에 설 것이다. 그리고 함께 항해하는 사람 다 너에게 주셨다. 이건 뭐 너와 동일하게 같이 그곳까지 함께 갈 것이다. 어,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어, 사람들 향해서 안심하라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다 될 것이라고 하나님을 믿는다 라고 사람들 앞에서 네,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네, 그렇게 된 지가 이제 열나흘째였습니다. 열나흘째. 네, 어, 십사 일째, 이 주가 된 것이죠. 그날 밤에, 이 주가 되던 밤에, 어, 배가 여전히 여기저기 바람에 떠밀려 가지고 다니고 있었는데, 그때 자정쯤 되었을 때, 어, 사공들이, 이제 뱃사람들이, 뱃사람들이, 어, 이제 육지가 가까움을 이제 알아챘습니다. 그래서 바다 수심이 얼마큼 되는지를 재보니까 스무 길, 어, 스무 길이라면 한 사십 미터 정도 됩니다. 수심 사십 미터 정도가 된 거죠. 그리고 조금 있다 다시 재보니까 열다섯 길, 열다섯 길은, 어, 십오 미터 정도 되는, 어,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삼십 미터.
어, 근데 이제 큰 배가 다니기에는, 어, 좀 불안한 그런 높이인 것이죠. 왜냐하면 그렇게 수심이 낮아지면 이제 암초들이 여기저기에 이제 튀어나올 수 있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또 지금 자정이어서 밤이어서 잘 보이지도 않고 또 물속에 있기 때문에 암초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 조심해서, 어, 가야 되는, 그리고 그 밤중에 갔다가는 네, 걸릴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기에 배를 멈추고 예, 닻을 다 내립니다. 그렇게 닻을 내렸는데, 어, 그렇게 기다려, 내일 안, 어, 해뜰 때까지 기다리자고 멈췄는데 사공들이, 어, 그 틈을 타서 우리 도망가자, 여기 있다가는 우리 다 죽겠다 싶어서, 어, 바울의 말을 믿지 못하고 네, 도망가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거룻배, 거룻배라면 이제 큰 배에 실려있는, 어, 돛이 없는 배, 노젓는 배이죠. 조그만 배. 그것을 내려서, 어, 그것 타고 도망가려고 시도를 했습니다. 그것을 바울이 보고, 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저들이 이 배에 있지 않으면 저들뿐만 아니라 우리 다, 네, 구원받을 수가 없다, 네, 구조될 수가 없다, 살아남을 수가 없다 라고 이야기하자, 네, 백부장과 군인들이 그 거룻배를 붙잡고 있던 줄을 다 끊어버려서, 네, 도망가지 못하도록, 네, 붙잡아 뒀습니다. 사공들을. 그리고 날이 새서, 어, 세어가는 건지 새벽이 지나고 이제 점점점 해가 뜰 시간이 되고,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사람들에게 음식 먹기를 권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해가 뜨면, 동이 트면 육지에 곧 도착할 것이기 때문에, 나아갈 것이기 때문에 이제, 어, 십사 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그렇게 있다가는 나아가야 할 때 나아갈 수 없으니까 지금 이제 음식을 먹고 힘을 내야 된다. 그래서, 어, 음식을 이제 권하죠. 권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어, 머리, 너희 중에 머리카락 하나 잃을 자가 없다. 그러니까 아무도 상하지 않을 것이다. 죽지 않을 것이다. 안심을 시키고 떡을 가져다가 거기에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를 하고 그것을 떼어서 사람들에게 나눠줍니다. 그때서야 사람들이 안심하고 그 떡을 받아서 함께 먹었는데 그 인원수가 이백칠십육 명이었습니다. 네, 오늘 본문, 네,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어, 정말 구원의 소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하늘에 별도 보이지 않고, 예, 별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은, 어, 뭐 지금은 그냥 뭐 날이 좀 흐린가 보다 하겠지만 당시에 한 그 망망대해 바닷가에 있는 이 뱃사람들에게는 이 별이라는 것은 지도와도 같은 것이죠.
당시 뭐 나침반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비게이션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별자리를 보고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어, 가늠해서 그 배의 방향을 조정해서 가는데 별이 보이지 않으니까 네, 지금 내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뭐 육지가 보이는 것도 아니고 끝, 뭐 사방을 둘러봐도 바다밖에 안 보이니까 방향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별이 없다. 어, 내가 어느 쪽으로 가는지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큰 광풍이 계속 어, 몰고 어, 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방향을 잡았다 하더라도 이게 끝까지 가는 것도 아니고 계속 틀어지기 때문에 정말 손쓸 수가 없는, 배가 침몰되지 않기만을 바라는, 어, 곧 침몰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누구도 구원의 소망을 갖지 못하는 네, 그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다 포기하고 다 뭐 음식 먹는 것도 다 포기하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네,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다시 한번 바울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너는 가이사에까지 갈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로마까지 안전하게 갈 것이다. 앞에서 말씀하셨던 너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증언했던 것처럼 가이사 앞에 로마에 가서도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 네, 바울이 이 풍랑 가운데 어쩌면 그것을 잠시 놓쳤을 수도 있겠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다시 한번 그 말씀을 일깨워 주십니다. 네, 그래서 바울이 그 말씀을 듣고 다시 그 말씀을 붙잡는 거죠. 아, 맞다. 내가 로마로 간다고 하셨지. 하나님께서 나 이끌어, 이끌어 주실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나는 로마까지 간다 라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사람들 앞에 서서 네, 담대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안심하라. 아무도 죽지 않을 것이다. 배만 파손될 것이다. 정말 눈에 보이는 것 하나도 없는, 정말 손에 잡히는 것 하나도 없는, 어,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렇다라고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네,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바울은 자신의 믿음에 기반해서 그 믿음을 그냥 믿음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겨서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소리쳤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의 어, 지금 위치가 어떤 위치입니까? 죄수입니다. 죄수. 지금 재판받으러 로마에 어, 이송되고 있는 그런 죄수인 것이죠.
죄수 주제에 지금 다 죽겠는데 어, 그 사람들 앞에서 안심하라, 죽지 않을 것이다, 어, 이렇게 말할 수가, 어, 말한다는 것이 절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 소리를, 어, 뭐 경청해서 듣는다는 것은, 네, 그건 기대하기 힘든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성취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일어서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더 분노하여서 네, 바울을 바다 밖으로 던져버릴 수도 있는, 뭐 그럴 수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네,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뭐 변해단, 변화된 상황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을 때 갑자기 별이 보이기 시작해서 방향을 잡을 수 있거나 뭐 풍랑이 잦아들어서 어, 가고 싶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뭐 그런 전혀 달라진 상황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바뀐 것은 없었지만 네, 담대하게 믿음으로 그 또 믿음에 기반해서 그것을 행동으로 옮겨서 네, 사람들에게 선포했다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눈이, 눈앞이 보이지 않는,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암담한 상황, 정말 누가 봐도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그러한 상황, 절망적인, 다 포기해버릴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 할지라도 네, 우리가 정말 끝까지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말씀을 주셨을 때 네, 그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실 것이기 때문에 네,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땅에 떨어지는 법이 없는 것이죠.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정말 눈에 보이는 것 하나도 없더라도, 가능성이라고는 일 퍼센트라도 없더라도 네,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네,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였죠. 자식이 하나도 없는 아브라함에게 정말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너에게 자손을 주겠다. 예, 누가 들어도 이거는 미친 소리고, 누가 들어도 그냥 웃음밖에 나오지 않는, 아, 저 노인네가 미쳤구나 라고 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네, 그 모든 것을 이루어내셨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정말 보이지 않는, 어, 정말 잡을, 잡을 것도 없고 보이는 것도 없고 정말 발 한번 내디디면 낭떠러지에 떨어질 것 같은, 네, 그런 상황 가운데 놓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언약, 네, 그것은 반드시 네, 성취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놓지만 않는다면, 끝까지 그것을 붙잡고 믿음으로 이 경주를 끝까지 해낸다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네, 성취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때가 아니더라도 네, 우리 다음 세대, 우리 후손들의 그 세대라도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네, 오늘 하루 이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 믿음의 경주를 해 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뭐 어제보다 오늘이 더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 있겠죠. 더 큰 풍랑이 올 수도 있고, 더 별이 더 안 보이는 깜깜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해마저 져버려서 한 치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칠흑 같은 네, 어두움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이끌고 계시기에 네, 우리는 포기할 이유가 없는 것이고, 끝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해나갈 수 있는 그 힘이 바로 그곳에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시는 모든 큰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바울 정말 어, 바울조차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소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붙잡고 일어서서 사람들 앞에 담대히 선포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반드시 성취될 줄 믿습니다. 지금 내 상황이 어떠하건 이 상황은 하나님께는 그냥 장식일 뿐이지 이것이 어떠한 영향도 끼칠 수 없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님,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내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끝까지 지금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오늘도 승리해 나갈 수 있도록 담대히 끝까지 그 믿음의 경주를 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